토끼전, 토끼와 자라. 깊은 바닷속 용궁의 용왕이 큰 병에 걸립니다. 의사는 육지에 사는 토끼의 간을 먹어야 병이 낫는다고 알려주죠. 수많은 신하 중 용왕에게 충성심이 강한 별주부가 자원하여 목숨을 걸고 험난한 육지로 향합니다. 육지에 도착한 별주부는 영리하고 세상 물정에 밝은 토끼를 만납니다. 별주부는 토끼를 용궁으로 데려가기 위해 용궁에 가면 온갖 좋은 것을 누릴 수 있고 높은 벼슬도 받을 수 있다 며 재치 있게 꾀어냅니다. 허영심이 많던 토끼는 그 말에 속아 별주부의 등에 올라타고 깊은 바닷속 용궁으로 향합니다. 용궁에 도착한 토끼는 용왕이 자신을 환대하기는커녕 간을 내놓으라 명하자 자신이 속았음을 깨닫고 깜짝 놀랍니다. 토끼는 곧바로 기지를 발휘하여 귀하고 중요한 간은 아무 때나 가지고 다니지 않고 잠시 육지 명산에 빼어놓고 다닙니다. 고 거짓말을 합니다. 어리석은 용왕은 그 말을 고지 듣고 간을 가져오라며 별주부에게 토끼를 다시 육지로 데려다주라고 명령합니다. 별주부의 등에 업혀 다시 육지에 도착한 토끼는 산속으로 냅다 달아납니다. 별주부에게 어떻게 간을 넣었다 뺐다 하느냐, 이 바보야 하고 비웃으며 자신을 속이려 한 별주부와 용왕을 조롱합니다. 토끼는 위기 탈출에 성공하고 별주부는 토끼에게 속았음을 탄식하며 빈손으로 용궁에 돌아갑니다. 오늘의 교훈은 어떠한 위기에 처하더라도 지혜와 기지를 발휘하면 벗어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